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오늘 수원지법에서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의 대북송금 사건 항소심 두 번째 공판을 보고 나왔습니다. 가장 관심을 갖고 지켜본 대목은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의 검찰 출정 기록이 과연 법원에 제출이 될 것인가 였어요. 1심에서는 구치소에 제출하라고 했는데 구치소가 끝내 버티고 제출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출이 됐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가 1심 때부터 김성태, 방용철 그리고 쌍방울 임직원들 모여서 검찰청사에서 모여서 진술 세미나를 했다. 술도 먹고 연어도 먹었다. 그러니까 김성태, 방용철이 세미나를 하면서 나한테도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진술을 하라고 요구를 했고 심지어 검사로부터도 협박을 받았다. 이런 주장을 했잖아요. 그래서 진술 세미나, 뭐 술판 회유 뭐 이런 것이 크게 워딩이 달리면서 이슈가 됐었는데 이거를 입증하기 위한 용도예요. 1심에서도 사실조회 신청이 받아들여졌었어요. 그래서 수원구치소에 출정기록과 호송계획서 등을 제출하라고 재판부 명의로 문서를 보냈는데 수원구치소에서 끝내 제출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든 그거를 명령을 내리든 문서를 제출을 받아서 이화영 전 부지사의 주장이 사실인지 검증을 한 뒤에 판결을 내려야 되는데 1심 법원에서는 그 문서 제출도 받지 않은 상태로 그냥 유죄 판결을 내려버린 거 아닙니까? 항소심에서도 첫 공판 때부터 이걸 주장을 한 거예요. 항소심에서는 다른 우회 경로를 썼어요. 1심 때처럼 수원구치소에 사실조회를 하는 게 아니고 수원구치소에서 끝내 제출을 안 하니까 법원이 제출하라는데 제출을 안 한 수원구치소가 정작 그 문서를 검찰에는 제출해서 검찰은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공개해달라는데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재판부를 통해서 수원구치소에서 제출받은 검찰이 확보하고 있는 출정기록 호송계획서 제출해달라고 신청을 했던 겁니다. 근데 지난번에 첫 공판에서 재판부가 그럼 제출할 수 있겠네? 이러면서 신청을 채택했거든요. 그러니까 검찰이 제출을 안 할 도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못해서 오늘 제출을 했는데 그나마도 반송사유서를 냈었어요. 이거를 사실조회를 하지 말고 문서송부 촉탁을 해달라 라면서 일종의 형식 논리를 들어서 반송사유서를 냈다가 나중에 안 되겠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엊그제 의견서를 내면서 우리가 제출하겠다라고 예고를 했고 오늘 재판이 끝나갈 때 재판부에 제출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이제 변호인단이 열람등사를 해서 실제로 이화영 전 부지사가 얘기했던 그 시기에 이화영, 김성태, 방용철 이 사람들이 한날 한시에 출정을 해서 같은 검찰청사에 있었는지 그걸 확인할 수가 있게 되잖아요. 만약에 수시로 한날 한시에 출정을 했다, 심지어 같은 검사실에 출정을 했다라는 것이 이 출정 기록을 통해서 확인이 되면 이화영 전 부지사가 주장하는 것처럼 술판, 진술 세미나 이게 뒷받침되는 거 아닙니까?
진술 회유를 당했다, 협박을 당했다, 그래서 내가 허위 진술을 했다. 이런 1심 때의 주장이 상당히 설득력을 갖게 되는 것이어서 김성태, 방용철의 주장도 함께 신빙성을 날려버릴 수가 있는 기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검찰이 이거를 제출을 결국 하기는 했는데 변호인단이 이거 검토하면서 분석하면서 충분히 감안하겠죠. 검찰이 과연 구치소에서 받은 문서 있는 그대로 제출했을 것이냐, 일부 손을 대거나 또는 일부 누락했을 가능성도 열어놓고 봐야 됩니다. 야, 재판부에 제출하는 문서인데 어느 간 큰 검사가 그러겠어? 이런 나이브한 생각은 아무도 안 하겠죠. 실제 검찰이 그런 짓 하잖아요. 유우성 간첩 조작 사건 때 중국 공안의 공문서와 출입경 기록까지 조작된 거를 증거로 제출했던 그런 검찰입니다. 그러니 이들이 살기 위해서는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 이것까지 감안하고 그 문서를 분석해야 된다. 아마 변호인단도 이 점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을 거고요. 아무튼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매우 궁금해집니다. 자, 두 번째 주목했던 대목은 지난번 첫 공판 때 변호인단이 사실조회 신청한 것 중에 경기도와 통일부에도 사실조회 신청을 했습니다. 1심에서 판결 나온 것 중에, 그리고 김성태, 방용철이 주장하는 것 중에 2019년 7월에 이재명의 방북 비용 중에 일부를 리호남에게 전달했다고 했단 말이에요. 2019년 7월 말에 필리핀 마닐라에서 제2차 국제대회가 열렸는데 그 자리에 리호남이 참석을 했고 김성태가 리호남을 만나서 70만 달러를 전달했다. 이게 이재명 방북 비용 중에 일부다. 이렇게 김성태가 주장을 했고, 그리고 김성태의 진술이 믿을만하다면서 1심 법원이 이거를 인정을 했어요. 물론 유무죄 판단은 좀 갈렸습니다. 이것을 세관장 신고하지 않고 밀반입 반출했냐, 이거에 대해서는 그 환치기 수법으로 했기 때문에 이 밀반출에 대해서는 유죄로 인정이 안 됐고, 그리고 한국은행 총재의 허가를 받지 않고 금융제재 대상자에게 이게 전달이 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리호남에게 돈이 전달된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리호남에게 개인적으로 전달이 됐어. 그래서 북한 당국 이 금융제재 대상자에게 전달된 걸로는 볼 수 없어 라면서 이 부분은 유죄로 인정이 되지는 않았는데, 어쨌든 실제 돈이 밀반출되고 리호남에게 전달됐다는 사실을 전제로, 그리고 방북 비용 중에 일부가 유죄로 인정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부분이 실제로 이화영 전 부지사 1심 판결 나오고 나서 민주당에서 기자회견을 하면서도 주장을 한 바가 있죠. 통일부 문건, 국정원 문건, 경기도 문건을 우리가 다 검토를 해봤는데 리호남이 그때 필리핀에 방문하지 않았더라. 국제대회에 참석하지 않았더라.
그러면은 실제 그 자리에 오지도 않은 사람한테 김성태가 돈을 줬다는 것은 믿을 수가 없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경기도하고 통일부에 사실조회 신청을 했고 최근에 이 사실조회 회신이 다 도착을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변호인단이 복사를 해서 확인을 해볼 텐데, 제가 듣기로는 민주당이 이미 기자회견 했던 대로 경기도와 통일부 문건에 리호남은 그 자리에 참석했다라는 기록이 없습니다. 참석 안 했다라는 기록은 아니지만 참석한 기록이 없어요. 더더군다나 경기도가 이전에 회신한 문건 중에는 크게 한 세 가지가 있는데, 북측 대표단 명단, 이거는 조선아태위 북측이 아태평화교류협회에 보냈던 명단이에요. 여기에도 리호남이 없고요. 그리고 아태평화교류협회가 북측 대표단에게 초청장과 항공권 발권 내역을 보냈는데 이 발권 내역에도 초청장 명단에도 리호남은 없습니다. 그리고 아태평화교류협회가 작성해놓은 당시 그 국제대회 정산서, 예산, 그리고 실제 사용 내역 이런 것들까지 다 문서가 제출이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에 보면 리호남이 없다. 6명이 방북한 것으로 명단이 나와 있고, 북측이 보낸 명단에도 6명이고, 우리가 항공권 발권해서 보낸 것도 6명이고, 그리고 이전에 이미 제출돼 있는 국정원 문건에도 리호남이 방문했다라는 내용은 없고, 이번에 통일부 경기도 제출 문건에도 리호남은 등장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 문건의 내용이 리호남이 그때 필리핀에 방문해서 돈을 받아간 것은 아니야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입증하는 거죠. 오지도 않은 사람한테 어떻게 돈을 줍니까? 검찰은 여전히 오늘도 법정에서 한두 명 정도는 편법으로 뭐 말하자면은 이제 밀입국을 했다는 거죠. 필리핀에 밀입국했을 가능성도 있어 라는 주장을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얘가 실제 현장에 왔었다라는 아주 사소한 증거라도 있으면 검찰이 제출을 안 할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빠져나가기 위해서 야, 밀입국했을 수도 있지. 제가 공작원인데 가명도 자주 쓰고 했던 애야. 그러니까 기록에는 안 나와 있어도 실제 와서 돈 받아갔을 수 있어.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피고인 측에서는 이미 국정원, 통일부, 경기도 공문서, 보고서 등을 통해서 리호남은 등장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충분히 입증을 했어요. 유죄 입증 책임은 검사한테 있잖아요. 그럼 검찰이 아니야, 리호남이 여기 왔었어라는 걸 입증을 해야죠. 그게 유죄 입증 과정 아니겠습니까? 야, 아니야, 얘가 밀입국했을 수도 있지. 이거 가지고는 유죄를 입증한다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재판부도 검찰을 향해서 주문을 한 거예요. 자, 이제 문건이 제출이 됐는데 검찰은 한두 명 정도 뭐 편법으로 비밀리에 방문을 했을 수도 있다고 주장하잖아. 그러면은 다른 증거나 객관적 사실을 통해서 그걸 입증할 수 있으면 제출해 라고 요구를 했어요. 검찰이 알겠습니다 하기는 했는데 그게 있었다면은 제출을 안 했을 리가 없죠.
그러면 리호남이 현장에 없었고 리호남에게 돈을 준 사실이 입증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단순히 리호남에게 아태 그 국제대회 2차 국제대회에서 70만 달러 준 것만 입증이 안 되는 것이 아니고 김성태의 진술이 다 신빙성을 잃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그 이재명 대표 대북송금 사건 공소장을 보면요. 검찰이 국제대회에 리호남이 참석했다. 그리고 김성태가 리호남을 만나서 돈을 줬다. 이렇게 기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화영 전 부지사 1심 판결문에도 김성태가 리호남을 만나서 돈을 줬다고 하고 있고, 그와 같은 김성태의 진술은 대체로 구체적이고 일관된다. 그리고 허위 진술을 할 뚜렷한 동기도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신빙성이 인정된다. 라면서 김성태 진술을 근거로 해서 유죄 판결을 했거든요. 이화영 전 부지사에게. 근데 아니 김성태가 필리핀에서 리호남 만나서 돈 줬다며, 70만 달러 주고 나중에 30만 달러 추가로 주고 했다며. 근데 70만 달러 줬다는 게 입증이 안 되네. 그게 거짓말일 가능성이 크네. 그러면 나중에 어디서 누구를 만나서 돈을 줬다 또는 돈을 줬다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이재명의 방북 비용이었다. 리호남 만나서 돈 주고 그거를 이화영한테 얘기를 했다라고 했거든요, 김성태는. 근데 애초에 리호남을 만났을 가능성이 없다면 이런 김성태의 진술의 신빙성이 다 무너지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트랙입니다. 하나는 김성태 방용철과 함께 진술 세미나를 했었느냐. 그리고 두 번째, 그러면은 리호남이 현장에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통해서 김성태의 진술을 탄핵할 수 있다. 이 두 가지 트랙을 통해서 항소심에서 핵심 쟁점으로 지금 다투고 있는 것이고, 지금 제출된 문건 이런 것들을 보면 검찰이 조금 1심보다는 까다로운 재판부를 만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오늘 증인신문은 국정원 직원 한 명만 신문을 했어요. 원래 국정원 직원하고 통일부 직원도 증인으로 신청을 했었는데 국정원 직원에 한해서 증인신문이 허용이 됐고요. 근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사실조회 회신이라든지 양측이 제출한 의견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 30분 동안 논의를 한 뒤에 국정원 직원 증인신문 하려고 하는데 재판부가 비공개 결정을 했습니다. 예, 국가 안보를 해할 우려가 있다. 그래서 비공개 결정을 해서 한 1시간가량 비공개로 신문이 이루어졌어요. 저는 이 시작할 때 이 재판정에 보니까 증인의 신원을 이렇게 비공개를 해야 할 경우에 가리는 가림막이 있거든요. 이렇게 병풍 모양의 가림막이 있어요. 그 가림막이 한쪽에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변호인단이 이거를 공개해달라고 신청을 한 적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가림막을 한 채로 그 신원이 노출되는 것은 차단을 하고 대신에 그 내용에 대해서는 공개 재판을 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가졌는데 그 가림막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재판부는 그냥 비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정원 직원의 신원이 노출되는 것 그리고 그 내용이 노출되는 것을 그냥 차단을 했고요. 다만 이제 오늘 이 국정원 직원 증인신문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없었던 것 같아요. 1심 때 증인 출석을 했던 바로 그 김모 씨입니다. 근데 1심 때 증언하면서 이미 증거로 제출된 국정원 문건 외에 본인이 별도로 작성해 놓은 문건이 또 있었다고 언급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그 문건을 검찰이 제출받고 증거로 제출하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신문을 한 모양인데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없는 것 같고요. 아마도 국정원 직원이니까 이 아태평화위, 조선 아태위에 전달된 돈이 실제로는 뭐 예를 들어서 통전부라든지 이런 금융제재 대상자에게 제출된 것 아니냐, 뭐 이런 의견을 함께 신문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오늘 주신문만 진행이 됐다고 하고요. 변호인 반대 신문은 오늘 하질 못했어요. 9월 5일에 다시 진행을 하기로 했는데 그 이유가 이 국정원 직원 김모 씨가 작성한 문건을 검찰이 받아서 증거로 제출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 문서를 사전에 보지를 못했으니까 변호인단이 이 문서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나서 그 문서의 내용에 대해서 이제 반대 신문을 해야 될 테니까 그래서 다음에 하겠다라고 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검찰의 주신문만 1시간가량 진행이 됐고 반대 신문은 9월 5일 날 하게 될 텐데, 그러면은 9월 5일에 아마 이 국정원 직원 김모 씨에 대한 변호인단의 반대 신문도 아마 비공개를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그날은 오전에 이 국정원 직원 증인신문하고 그리고 중간에 이제 그 다른 사건 선고를 한 뒤에 오후에 한 3시 무렵에 다시 이제 다른 증인신문 또 이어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후 공판은 아마 또 방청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변호인단이 이제 증인으로 신청한 사람이 여럿 있어요. 그러니까 경기도와 통일부 직원도 증인으로 신청을 했죠. 리호남의 참석 여부에 대해서 사실조회 신청도 하고 증인 신청도 하고 한 건데, 재판부에서는 사실조회 신청한 문건으로만 입증이 가능하니 이 증인 신청에 대해서는 채택하지 않겠다. 그래서 경기도 통일부 직원은 증인 채택이 되지 않았고요. 대신에 김성태, 방용철, 안부수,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 방용철 부회장, 안부수 아태평화교류협회 회장, 요 세 명이 말하자면 검찰하고 지금 깐부를 먹고 있는 사람들 아니에요. 이 세 명에 대해서도 증인 신청을 했는데 재판부가 김성태하고 안부수는 증인 채택을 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1심 때 이미 상세하게 증언을 했기 때문에 무슨 다른 증언을 들을 게 있나 싶다만 직접 진술 태도를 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이 증인신문이라는 건요, 그들의 워딩뿐만 아니고 재판부가 면전에서 그들의 진술 태도, 표정 이런 것까지 확인하는 것이 증인신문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재판부가 직접 보고 싶다는 거예요. 지금 앞서 사실조회를 통해서 이화영 전 부지사 측이 입증하고 있는 것이, 입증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 쟤들이 거짓말하고 있어. 뒤집어 씌우고 있는 거야. 지들이 주가 조작, 최소한 대북 사업을 위해서 북한에 돈을 주어놓고 그거를 이재명 방북 비용이라고 또는 경기도의 스마트팜 사업비 대납한 거라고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이 진실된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 그거를 표정도 한번 직접 볼 필요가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김성태 안부수에 대해서는 증인 채택을 했고요. 다만 방용철에 대해서는 이 이화영 전 부지사하고 공동 피고인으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방용철에 대해서는 채택하지 않고 김성태 안부수에 대해서는 10월 중에 아마 증인 신문을 하기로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정도가 오늘 공판에서 확인된 주된 내용이고요. 참고로 이재명 대표가 코로나 확진이 돼서 자가격리 들어갔다고 하네요. 그래서 내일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 공판이 예정되어 있거든요. 피고인 신문 또 예정이 돼 있어서 내일 어떡하려나 했더니 내일 공판은 연기가 됐습니다. 9월 6일로 연기가 됐고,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에도 관련 재판들이 있는데 아직 뭐 그 연기됐다라고 공지는 뜨지 않았어요. 월요일에는 위증교사 사건, 그리고 화요일에는 이 대장동 위례 사건 공판이 예정돼 있는데 아직은 뭐 연기됐다고 공지가 뜨지는 않았는데 아마도 이거 자가격리가 들어가면은 요즘에 뭐 의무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내일 공판, 선거법 사건 공판은 연기됐다라는 소식까지 여러분께 전해드리면서 오늘 공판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